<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이제 shoulder flexion도 그렇고 익스텐션도 그렇고 오 점 검사할 때 어떤 식으로 검사했냐면, 환자분 제가 이렇게 움직일게요. 요새로 유지하세요 라고 해서 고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누르는 방식으로 오 점을 검사합니다. 최대 저항, 중등도 저항. 이렇게 하면은 오 점 검사하기도 그렇고 사 점 검사하기도 편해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많이 취하거든요. 우리 책에도 그렇게 설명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어, 만약에 환자를 내가 만나서 MMT를 한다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해서 한 지점에서 마지막 엔드 레인지에서 힘을 주는 방식보다는 영 도에서 출발해서 제가 저항을 준 상태에서 환자분 팔 이렇게 한번 펴볼까요? 라고 얘기해서 자, 한번 올려봅시다. 이렇게 검사하는 걸 더 선호합니다. 왜 그러냐면 shoulder abduction이라는 거는 지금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한 십 도까지 올릴 때는 여기에 있는 supraspinatus가 가장 힘을 많이 발생을 시켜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갈 때는 deltoid가 가장 많이 힘을 발생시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평가하지 않지만 실제로 환자 치료할 때는 여기서 이 동작도 되게 중요하죠. 여기서 이렇게 올릴 때 같은 경우에는 trapezius upper fiber가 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어느 레인지에서 힘이 뭔가 변화가 있느냐를 검사하기 위해서 영 도부터 구십 도까지 하는 것도 되게 선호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supraspinatus 검사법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여기서 통증을 느낀다. 이러면은 어떤 부분이 손상받았고, 여기서 통증을 느낀다. 그러면 어떤 부분이 손상을 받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tendon이 찢어진 건가, 염증이 찢어진 건가, bursa에 염증이 있는가 등등의 진단을 내릴 때는 레인지마다 아픈 부분을 평가하는 방법을 사용을 해야 돼요. 근데 그럴 때 환자한테 여기서 힘주세요, 여기서 힘주세요, 여기서 힘주세요 라고 다 일일이 평가하는 게 번거롭기 때문에 그냥 차라리 MMT 할 때 여기서 시작해서 맞은 상태에서 환자분 팔 올려볼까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끝까지 최대 저항으로 검사하는 걸 전 더 선호합니다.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 MMT 할 때 마지막 버-, 자세에서 버티는 힘으로 오 점, 사 점 검사하는 법도 맞고요. 영 도에서 출발해서 이렇게까지 검사하는 것도 다 맞습니다. 근데 그건 뭘 선택할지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네, 검사할 때 저는 뭐 이건 틀렸다, 이건 맞다 이렇게 하진 않을게요. 자, 다시 우리 교과서대로 하자면, 자, 이렇게 상태에서 어깨 부위를 고정해주고 저항을 준 상태에서 최대 저항을 줄게. 한번 버텨볼까요? 시작해서 원래대로 하자면 요대로 끝이 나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정상의 힘을 한번 느껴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원래 검사할 때는 항상 치료사가 져야 돼요. 환자가 이겨야 되고. 그런데 오늘만큼은 여러분들이 한번 버텨보세요. 시작. 와, 제가 못 이기겠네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내보다 힘이 센 사람 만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멀리 갑니다. 얼마나 차이 나는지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버텨보세요. 시작.
이만큼 차이가 나요. 여기서는 제가 버틸 수가 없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최대 힘이라는 걸 한번 느껴보길 바랍니다. 오 점, 사 점. 그때 여러분들 눈으로 바라봐야 될 건 여기를 바라봐야 돼요. 다시 한번 펴볼까? 자, 최대 힘을 주는데 고정을 제대로 안 했다. 그러면 한번 버텨보세요. 버텨보세요. 할 때 몸이 점점 점점 이렇게 기울어지는 게 벌어집니다. 이거는 전부 다 대상 운동이에요. 내리고 이런 동작이 나타나면 안 된다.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상태에서 그냥 혼자 한번 벌려볼까요? 라고 했을 때 삼 점 검사를 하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눈으로 보기에 촉진하는 거, palpation 하는 게 여기서 더, 더 쉽거든요. 왜냐하면 중력이 있는 상태다 보니까 근육 활동이 되게 활발해요. 그래서 가까이서 위치 한번 보고 하겠습니다. 가까이 한번 와볼까? 자, 이 상태에서 팔 한번 올려볼까요? 라고 했을 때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서아는 제가 못 버틴 이유가 있네요. deltoid middle이 이만합니다. 어깨를 이렇게 덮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만큼이 다 deltoid middle입니다. 만져보면은 다 딱딱해져 있어요. middle 한번 찾아보는 거 쉽게 찾아볼 수 있고요. 내리고. 그래서 middle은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굉장히 쉽게 촉진이 가능해요. 우리 그래서 우리 교과서에서는 일 점 검사할 때 이렇게 손가락으로 middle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요거 말고 supraspinatus도 같이 평가를 하기를 바랍니다. 요건 어떻게 palpation을 할 거냐면 이 사람의 등 쪽에서 손바닥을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눌러보면은 scapula의 spine이 톡 튀어나오는 게 만져집니다. 밑에서 이렇게 찾으면 잘 안 돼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찾아보면은 scapula의 spine이 잘 만져지거든요. 그 상태에서 scapula의 spine이 이렇게 있으면 요 위쪽에 살덩어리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보면. 그랬을 때 여기 위에 있는 살덩어리가 물론 trapezius upper fiber가 이렇게 덮고 있습니다. 그거를 드러내면 그 안에 supraspinatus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손가락을 이렇게 갖다 좀 세게 눌러볼게요. 한번 옆으로 펴볼까요? 힘 빼고, 자, 다시 한번 힘 빼고. 지금 카메라로는 안 보일 것 같아요. 이렇게 해보면은 손의 근수축이 확실히 잘 느껴집니다. 그래서 수축을 꼭 느껴봐야 되고요. 잠깐 끊었다 가자. 자, 이번에는 이일영 검사 한번 해볼 건데, 이일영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누워서 시작을 할 텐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렇게 가는 거. 그래서 동작은 크게 어렵지 않은데, 이때 우리가 해줘야 될 거는 이 사람의 팔을 한 손으로는 support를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침대에 이렇게 끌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한 손으로는 촉진을 해줘야 됩니다. 제가 손바닥으로는, 손바닥으로는 deltoid, 손가락으로는 supraspinatus를 촉진할 거예요. 가까이 한번 들어와 볼까요? 그래서 손바닥으로는 deltoid를 이렇게 촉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는 supraspinatus를 이렇게 촉진한 상태에서 검사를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검사를 할 때 조금 가릴 것 같은데 그냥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환자분 팔 한번 벌려볼까요?
라고 해서 끝까지 가면 이 점, 촉진이 되면 일 점 이렇게 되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손가락을 갖다 대는 이유가 뭐냐면 수축을 했을 때 아까 전에 제가 이렇게 말을 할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출발할 때 요까지는 누가 일을 많이 한다고요? Supraspinatus. 여기서부터는 deltoid가 일을 많이 해요. 근데 그것도 그거지만 우리 보면은 shoulder joint는 불안정하기 때문에 근육이 굳이 이 그 관절을 잡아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그래서 그걸 갖다가 rotator cuff라고 일을 하거든요. 이야기를 하는데 rotator cuff가 먼저 supraspinatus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있는 헤드를 갖다가 안으로 딱 잡아 붙여야 돼요. 그래서 supraspinatus가 먼저 일을 하고 그 다음에 deltoid가 움직여줘야지 이렇게 rolling과 gliding이 적절하게 일어나 줍니다. 근데 supraspinatus가 impingement가 있어가지고 고장났던 사람들은 일을 잘 안 해요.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이렇게 관절이 이렇게 떠 있는 상태에서 deltoid가 일을 해버리고 나면 이걸 갖다가 이렇게 위로 올려버립니다. 그러면 마찬가지 또 impingement가 더 벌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검사를 할 때 두 개를 같이 잡는 이유는 supraspinatus가 일을 하는가 안 하는가를 확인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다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나중에 이제 손에 촉지가 잘 되고 나면 약간의 시간차도 느낄 수 있어야 돼요. 한 삼십 밀리세컨 정도 차이 난다 그래요. 그러면 영 점 삼 초 정도 됩니다. 이렇게 시점으로 표현하자면 따닥 이 정도 돼요. 따닥. 요게 이제 잘, 근데 이게 영 점, 이렇게 삼십 밀리세컨 정도 차이가 나는 사람도 있고 거의 동시 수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중요한 거는 하느냐 안 하느냐예요. 여러분들 다 할 거거든요. 그래서 두 개 다 잘 느껴보길 바랍니다. 이렇게 잠깐. 이번에는 horizontal abduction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환자분 엎드려 주세요. 우리 horizontal이 되기 위해서는 shoulder joint가 abduction 구십 도 이렇게 항상 재줘야 됩니다. Abduction 구십 도. 제가 방금 보면 손, 손바닥을 아래쪽 면으로 향했잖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하기보다는 손바닥 아래쪽으로 향하고 시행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이 영 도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환자분 얼마나 가는지 한번 평가를 해보면 레인지가 그렇게 많이 안 나, 한 십 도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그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과거에 알오엠 했을 때 기억해보면 구십 도까지 가까이 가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레인지까지 가는 걸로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고요. 마찬가지 한 손은 가슴 위에 고정, 그 다음에 한 손은 환자분 요번에 팔을 좀 펴볼까요? 그리고 아까처럼 뒤로 드세요. 힘 빼고. 제가 여기 고정한 상태에서 환자분 한번 들어볼까요? 이거밖에 안 나와요, 지금. 어쩔 수 없습니다. 원래대로 하자면 여러분들은 한 이 정도까지 올라와 줄 텐데 이 정도 범위니까 그렇구나 알고 그냥 봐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마찬가지 이렇게 드세요. 최대 범위 같습니다. 그 상태에서 저항을 주고 버티세요 라고 할 때 최대 저항이면은 오 점, 중등도면 사 점. 그리고 환자분 힘 빼시고 팔꿈치 굽히시고 혼자 이번에 이대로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네, 이렇게 놓고, 자, 다시 한 번 더 힘 빼고 이렇게 하면 삼 점 되겠습니다. 그럴 때 지금 이렇게 유지하는 방법도 가능하고요. 다시 팔을 핀 상태에서 저항을 주고 환자분 팔 드세요 라고 해서 오 점, 사 점, 혼자에서 삼 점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보면 pectoralis가 좀 짧아서 많이 안 나오지만 여러분들은 많이 최대 범위까지 해봐야 됩니다. 끊었다가 이번에는 이일령 검사 한번 해볼게요. 이일령 할 때 같은 경우에는 scapula 고정을 하는데 우리 알오엠 했던 거 생각해보면은 알오엠 테스트 할 때 요 자세에서 테스트 했었어요. 이렇게 말을 감싸지고 배에 붙이고 이 손으로 뒤쪽을 고정해주고 그 상태에서 이렇게 가는 동안에 scapula가 움직이지 않는 범주까지 가면서 이렇게 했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고정할 때 마찬가지 손을 어깨에 이렇게 얹는 정도가 아니고 scapula를 뒤에서 이렇게 잘 받쳐줘야 됩니다. scapula 뒤에서. 자, 그리고 나서 촉진하는 위치를 봐야 되는데 아까 전에 얘기했을 때 scapula의 spine을 찾고요. supraspinatus는 위에 있는 살을 잡았습니다. 위에 있는 살을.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있는 scapula의 spine을 찾고 바깥쪽 삼분의 일 지점에서 밑에 있는 살을 잡습니다. 밑에 있는 살을. 이렇게 밑에 있는 살을 잡을 때 근육은 여기서 origin이 되어서 이렇게 해서 insertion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촉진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찾아보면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세요. 그랬을 때 이렇게 있으면 muscle belly를 촉진할 때는 대부분 가운데 있는 데를 촉진하는 걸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origin과 insertion이 있을 때 가운데 있는 부분. 이렇게. 그래서 저는 여기를 선택을 할게요. 그래서 고정하면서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palpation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환자분 팔을 이렇게 펴고 저는 여기 받쳐줍니다. 할 때 팔꿈치는 힘이 안 들어가도록 힘을 빼도 괜찮아요. 환자분 이 상태에서 여기서 뒤로, 네, 다시 힘 빼고 다시 뒤로 해서 end range까지 가면은 이 점, 근수축이 느껴지면 일 점입니다. 여기 가까이 한번 찍어볼까?
제 손가락을 한번 잘 보세요. 자, 다시 한번 움직여 볼까요? 볼록 튀어 올라오죠, 보면. 힘 빼고. 근데 이렇게 할 때 힘을 다시 완전히 빼줘야 됩니다. 튀어나온 상태에서 힘이 안 빠지면 볼록 튀어나온 게 잘 안 만져져요. 지금은 몰랑몰랑 하거든요. 이 상태에서 다시 누른 상태에서 환자분 다시 한번 뒤로 이렇게 볼록 튀어 올라오는 게 보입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환자가 힘을 안 빼면 늘 딱딱한 상태이기 때문에 안 돼요. 할 때 힘을 뺐다가 줬다가 하면서 일 점을 잘 느껴보기 바랍니다. Adduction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shoulder를 구십 도 abduction 시켜놓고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검사를 확인을 하면 됩니다. 물론 우리 알오엠 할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알오엠 테스트 확인도 해봤죠, 보면. 근데 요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이렇게 해서 저항을 이렇게 주기보다는 요거를 굽혀서 요렇게 끝나서 저항을 주는 걸로 하라라고 우리 책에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팔을 펴고 저항을 주다 보면은 내가 여기를 막잖아요. 그러면 한번 안으로 모아볼까요? 라고 하면 이쪽으로는 pectoralis major가 당기는 쪽 일을 하는데 이 엘보도 피고 있어야 되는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trapezius도 굉장히 일을 많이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걸 없애기 위해서 순수 pectoralis만 일을 시키려고 이걸 굽혀 놓는 겁니다. 그러면 시작 자세가 된다면 여기서 요 자세, abduction 구십 도 shoulder, 그 다음에 elbow flexion 구십 도 이렇게 되면 되고요. 저항은, 아, 고정은 할 필요 없다 그랬고요. 저항을 줄 때 한 손은 humerus 쪽에 이렇게 저항을 주고요. 한 손은 여기를 support 해줍니다. 여기를 support 해주는데 실제로 저항이 들어가는 거는 전부 이 손으로 저항을 줄 거예요. 왜냐하면 humerus에 저항을 줘야 되니까. 제 손을 잘 보면 조금 이쪽 가까이 와볼까? 이 손만 좀 찍어주면 돼요. 지금 손바닥이 바닥을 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끝동작으로 가보면 손바닥이 바깥면을 향하고 있어요. 환자의 바깥면, lateral 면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이 상태에서 저항을 시작할 때는 저항이 아랫방향으로 가지만 끝났을 때 저항의 위치를 생각해 보면은 나는 이 팔을 바깥으로 당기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항 가이드를 잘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위에서 이렇게 막아버리면서 저항을 주는 느낌과 가이드를 잘 해서 손이 이렇게 호를 그린다는 느낌으로 저항을 주는 거가 여러분들 연습을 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저항 검사를 한번 해보면 환자분 여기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시작. 더더더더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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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이렇게 검사를 하면 돼요. 그랬을 때 제 손 모양이 여기서 출발하지만 저는 이렇게 호를 그리면서 가는 거죠, 보면. 이게 나쁘게 느낌이 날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자, 환자분 가볼까요? 시작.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누르면 팔이 자꾸 자꾸 펴지는 거 되면 내가 밑으로만 누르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가야지 이 상태로 끝이 납니다. 오, 사 점이고요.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손 한 손 떼면 됩니다. 이 손 떼면 이제 삼 점 검사하면 돼요. 삼 점 가볼까요? 이렇게 가면 삼 점 되겠습니다. 삼 점이 될 때 여기를 굳이 잡아주는 이유는 삼 점 환자라면 힘이 되게 없을 겁니다. 그럼 여기를 안 받쳐주면 이게 툭 떨어져서 자기 몸을 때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고 시행을 합니다. 이 상태는 구십 도 벌렸을 때는 pectoralis major 전체고요. 그 다음에 육십 도 이 상태에서 끝나는 위치는 아까랑 똑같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끝이 나주는 거 똑같아요. 육십 도에서 출발해서 저항을 주고 한번 가볼까요? 시작! 해서 오, 사 점. 그 다음에 이번에는 sternal portion 할 건데 우리가 배웠을 때 구십 도보다 더 올릴 때는 항상 external rotation이 돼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 검사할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올릴 거예요. 그래서 올릴 때 확 올리면 안 되고요. 천천히 잘 보면서 올려주세요. 백이십 도까지. 그러고 나서 이 상태에서 아랫방향으로 가볼까요? 시작! 해서 끝나는 자세는 항상 이쪽에서 끝날 수 있도록 검사를 하면 sternal portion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분 검사라는 거는 이 근육이 힘이 되게 세요. 그래가지고 각각 나눠서 한번 해보겠다라는 의미로 구분 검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구분 검사는 사 점까지만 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오, 사 할 때는 각각 해야 돼요. 그런데 삼 점 할 때는 전체로만 하면 됩니다. 삼, 이, 일, 영은 전부 다 구분 검사하지 않습니다. 모든 다, 모든 게 다 그래요. 잠깐 끊어. 여러분도 이제 아까 전에 그 우리가 검사해 봤을 때 horizontal abduction 같은 경우에 요렇게 하고 나서 요렇게 검사했잖아요. adduction도 그래서 저는 안, 앉아서 하는 걸 선호합니다. 앉아서 하는 거. 누워서 하면은 이게 자꾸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자세를 선호하고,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걸 선호합니다라고 하는 자세들이 살펴보면 알오엠 자세와 동일한 자세에서 되도록이면 하려고 해요. 왜냐면 여러분 나중에 병원 가서 환자를 만났는데, 자, 알오엠 검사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알오엠 검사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MMT 검사할게요. 환자분 다시 누우세요. 막 이렇게 하면 되게 번거스럽잖아요. 그래서 알오엠과 되도록 동일한 자세에서 모든 검사들을 좀 시행시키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horizontal adduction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환자가 이렇게 모아서 마찬가지 구십 도까지 가면 됩니다. 제 손을 잘 보면 이쪽 손으로 clavicle을 찾습니다. 가까이 clavicle에서 조금만 내려가면 pectoralis major muscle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그 가슴 쪽으로 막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sternal portion보다는 clavicle portion을 촉진하는 걸 더 여러분들한테 권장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만졌을 때도 clavicle portion이 훨씬 더 수축이 잘 느껴집니다. 그래서 손이 고정하는 거 늘 이렇게 고정하는 게 아니고 요번에는 clavicle 찾고 앞쪽으로 내려가서 pectoralis major 쪽을 촉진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 환자분 한번 가볼까요? 수축이 느껴지면서 움직임이 나타났으니까 이 점, 가볼까요? 했는데 수축만 느껴지면 일 점, 없으면 영 점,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세요.